십자말 고급 퀴즈. 아랫단에서 통이 나팔 모양으로 넓어지는 바지를 뜻합니다. 여기저기 모든 방향이나 방면을 이릅니다. 전체 인구 가운데 육십오 세 이상에 해당하는 인구가 십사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미만인 사회를 말합니다. 감기를 일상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수준이 보통에 가깝거나 그보다 약간 더하게 혹은 정도나 형편이 기준에 크게 벗어나지 아니한 상태로라는 의미의 말입니다. 일정한 금액을 일정한 날짜와 장소에서 치를 것을 약속하거나 제삼자에게 그 지급을 위탁하는 유가증권을 뜻합니다. 다른 것으로 바꾸어 대신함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럼 새로운 신분증은 이것으로 땡땡하겠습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낙엽이나 곡물 따위를 긁어모으는 데 쓰는 기구입니다. 한쪽 끝이 휘어진 갈고리 모양의 대쪽이나 철사 여러 개를 묶어서 만듭니다.
물건이 본디 모습대로 멀쩡히 혹은 몸에 병이나 탈이 없이라는 의미입니다. 몸땡땡 건강하게 다녀오렴 처럼 사용합니다. 조상의 산소를 돌보러 가는 길을 이릅니다. 괴로움과 어려움이 심한 경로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이 길이 비록 땡땡땡땡이라 할지라도 저는 꿋꿋이 이 길을 가렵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떠돌아다니다가 타향에서 죽은 사람의 주검을 의미합니다. 아무 거리낌 없이 제멋대로 행동함을 뜻합니다. 그 나라는 도처에서 도적들이 땡땡하던 곳이었다. 처럼 사용합니다. 거침없이 마구 오가거나 이리저리 다님을 이릅니다. 그 시대의 사거리는 말과 마차와 사람들이 땡땡하던 곳이었다. 처럼 사용합니다. 민사소송법에서 금전 채권이 아닌 청구권에 대한 집행을 보전하거나 권리 관계의 다툼에 대하여 임시적인 지위를 정하기 위하여 법원이 행하는 일시적인 명령을 뜻합니다. 매우 짧은 시간을 의미합니다. 이 일은 땡땡을 다투는 긴급한 일입니다. 처럼 사용합니다.
광범위한 간세포 파괴와 섬유 조직의 증식과 결절 형성이 일어나는 간질환입니다. 바이러스에 의한 간염, 술, 비만, 당뇨병 따위로 인한 만성 지방간의 악화 따위로 인해 발생하는데 간의 섬유화는 서서히 진행됩니다. 먹은 음식을 위나 창자에서 잘 받아들이지 못하여 영양분을 흡수하지 못하는 증상입니다. 과음, 과식, 부패물의 섭취, 감염증, 피로 따위가 원인이 되어 일어나며 식욕 부진, 복통, 구토, 설사 따위의 증상을 보입니다. 물건의 불량을 의미합니다. 물을 가지고 장난을 하며 놈 또는 물에서 하는 장난을 뜻합니다. 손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 손바닥만 하게 만든 열을 내는 기구를 이릅니다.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밑짐을 의미합니다. 기와가 깨진다는 뜻으로 조직이나 계획 따위가 산산이 무너지고 흩어짐 또는 조직이나 계획 따위를 산산이 무너뜨리거나 흩어지게 함을 말합니다. 테니스에서 공을 높이 쳐서 상대편의 머리 위로 넘겨 코트의 후방으로 떨어뜨리는 일을 의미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